우리가 육신에 있어 행하나 육신에 따라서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모든 견고한 진을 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파하고 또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우리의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나니, 우리의 복종이 온전히 될 때에 복종하지 않는 자를 징벌하려고 하는 준비 중에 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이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부터 오 절까지인데요. 우리 신앙인의 싸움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싸움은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고 모든 견고한 진을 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저와 여러분 사이에, 아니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사이에 어떤 견고한 진이 있다는 거예요. 견고한 진. 근데 그 견고한 진이 뭐냐? 모든 세상의 이론들이라는 거예요. 그 견고한 진이 뭐냐? 이 세상의 모든 하나님을 알아서 대적하여서 높아진 것들, 그리고 모든 생각들이라는 거예요. 그 생각들, 이론들을 파괴시키는 것이 우리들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무슨 말이냐면 지금 우리 인터넷, 유튜브, 드라마, 라디오를 통하면 수없이 많은 설교들을 들을 수가 있어요. 수없이 많은 그런 신학자들, 목회자들 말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가룟 유다가 그랬던 것처럼 로기스모이에 미혹된지도 모르고 마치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하는 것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싸우는 게 저와 여러분의 그 신앙이라는 것이에요. 예를 들면 특별히 가장 무서운 것도, 것 중에 하나가 이 뭐라 그랬냐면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아는 건데 어떻게 하나님을 대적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들을 다 무너뜨리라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알긴 아는데요, 잘못 알아가지고. 제가 여기 오늘 주보에 오류출이라고 그랬는데 잘못된 정보를 받아서 아, 잘못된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그것이 잘못된 판단인지 모르고 그것이 사실인 것처럼 하나님을 섬긴다는 거예요. 이게 더 조금 더 구체적이라면 우리 바울 사도를 다 알잖아요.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전에는 율법주의자였어요. 유대교인이었어요. 그런데 바울 사도는 그 유대교를 잘 믿고 율법을 준수하는 것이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는 건 줄 알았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누구보다도 율법에 정말 정념하고 맹진하였어요. 그런데 바울 사도의 그 결과가 뭐예요? 교회를 핍박하고 사람들을 괴롭게 하고 하나님을 대적했다고 디모데전서에 보면 바울 스스로가 고백을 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잠깐 읽어볼까요? 디모데전서 <clears throat> 신약성경 삼백삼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일 장 우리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전에가 뭐였던 거예요? 율법주의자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율법을 따라 하나님을 잘 섬긴다 그랬는데 결과적으로는 뭐예요? 비방자가 됐고 핍박자가 됐고 폭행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시작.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했다. 이게 얼마나 기가, 기가 막히겠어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율법에 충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정말로 잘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율법주의 신앙은 뭐예요? 늘 만나는 사람을 어떻게 해요? 판단하고 정죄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전에는 뭐였어요? 내가 비방자요 폭행자가 돼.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가는 만나는 사람은 어때요? 전부 다 율법에 의해 정죄를 받고 판단을 받고, 심지어는 스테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임까지 당했잖아요. 그런데 바울 사도는 그것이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을 잘 섬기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많은 사람이 감옥에 가기도 하고, 바울 사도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돌에 맞아 죽임을 당하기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바울 사도가 은혜를 받고 보니까 그 다음부터 바울 사도가 가는 길이 어떤 길이었어요? 전부 다 만나는 사람들을 살려줬잖아요. 그렇죠? 약한 사람에게는 강, 도와주고, 그죠? 부족한 사람에게는 힘이 되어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전에 율법에 매진했을 때는 만나는 사람들마다 다 아프게 하고 괴롭게 하고 힘들게 했는데, 은혜를 받고 보니까 어떻게 해요? 만나는 사람들을 살려주고 보살펴주고 섬기는 역. 그래서 사도행전 후반전에 바울 사도를 보면요, 핍박받는 바울 사도의 모습이 나와요.
아, 제가 종종 이렇게 이 예화로 설명드리는데요. 그, 아, 제가 사역하던 기도원도 그렇고 미국의 교회도 그렇고 이 보면 한여름에 이 가뭄이 들면요, 교회 그 잔디가 한 천여 평 정도 됩니다. 그런 뭐 기도원은 뭐 엄청 수만, 수십만 평 되는데요. 되면은 잔디들이 전부 다 누렇게 죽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요, 물줄기가 있는 곳에는요, 아, 그 잔디들이 파릇파릇파릇해요. 예수님이 가는 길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기 시작하잖아요. 죄인들도 용서함 받고, 그죠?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받던 사람을 품어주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는 길은 전부 다 사람이 살아. 그런데 바리새인들 보세요. 율법주의자들 보세요. 가는 길은 전부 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아프게. 교회에요, 이 율법주의 신앙이 들어오면요, 아니 이미 한국엔 들어왔어요. 제가 보니까 사사건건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방해요. 세상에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보기에 만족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보시기에 완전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늘 보면 거울을 볼 때마다 제 모습도 마음에 안 들고, 지난날 바로 어제 그제 생각해보면 하나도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근데 우리 자신도 마음에 안 드는데 타인을 우리 자신의 욕구에 맞추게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그분들이 율법주의 신앙자들은 그것이요, 이웃을 아프게 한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율법자가 있으면 늘 힘듭니다. 괴롭습니다. 왜? 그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으로 생각을 하니까. 바로 가룟 유다가 그 꼬임에 넘어가지 않았습니까? 사람들이요, 아, 하루에 아, 최소한도 삼만에서 오만 가지 생각들을 의식적으로나 무의식적으로 한답니다. 사회학자들, 심리학자들, 브레인학자들이 연구를 해본 결과. 그렇죠? 우리가 기억하는 그런 생각 말고 그냥 하루에 놀랍지 않습니까? 하루에 삼만에서 오만 가지 생각을 한다니까. 그런데요, 그 삼만에서 오만 가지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뭐예요? 전부 다 부정적인 생각이라는 거예요.
거의 대부분이 뭐냐? 앞으로 닥쳐올 미래에 대해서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두려움, 염려. 왜 사람들이 돈을 많이 모으느냐? 미래 때문이라는 거예요. 미래, 미래 좀 더 안전하기 위해서. 왜 두려워하느냐? 미래에 다가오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쓸데없는 걱정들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그런데 그, 그 의식 속에요, 무의식 속에 뭐가 들어있냐면 마귀가 주는 생각이 있어요. 오늘 우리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마귀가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라고 하는 생각을 주었어요. 자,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가룟 유다는 아, 예수를 팔라고 하는 생각이 왔을 때, 야, 이 생각이 마귀가 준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니면 그런 생각을 하지 않고, 야, 이게 참 올바른 생각이고 올바른 그런 결정, 그래서 올바른 행동을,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을까요? 마귀가 준 걸 전혀 몰랐어요. 우리가 이, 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 절부터 오 절을 통해서 읽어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팔려고 하는 그 생각을 가지고 볼 때 왜 예수를 팔았냐면, 가룟 유다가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을 쫓아다녔는데, 이거는 지금 제 해석이 아니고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을 성경 신학자들이, 마태복음 전문학자들이 해석한 거 제가 소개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저도 그, 그 해석에 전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가룟 유다가 볼 때 예수님이 전혀 잘못이 없어. 율법을 어긴 적이 없지. 남을 아프게 한 적이 없지. 오히려 선한 일을 하고서 핍박을 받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모함을 당할지언지 남에게 해를 끼친 적이 없고 율법을 어긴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는 아, 차라리 예수를 팔아서 재판에 붙이자. 그러면 예수님이 죄가 없으니까 뭐가 나올 거예요? 무죄 판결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파는데 더불어 은 삼십 냥을 받으면 도랑치고 가재 먹는 것이 일석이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전혀 나쁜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팔았는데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가룟 유다가 한 거예요. 그래서 가룟 유다가 은 삼십 냥을 다시 성소에다가 집어던지고 스스로 목매어 죽어버렸어요. 은 삼십 냥은 그때 당시에 한 사람의 노예값입니다. 노예값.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듯이 전적으로 가룟 유다는 은 삼십 냥 땅에, 삼십 냥 때문에 예수를 판 것이 아니에요. 만약에 가룟 유다가 은 삼십 냥 때문에 팔았다면 왜 그 삼십 냥을 도로 주고 왜 자기가 스스로 자결했습니까? 가룟 유다의 어떤 또 다른 그 요인, 제가 금방 소개한 그것 때문에 그랬어요. 그런데 그것이 무슨 누구의 계략이었다고요? 마귀가 주는 계략이었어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앞뒤 전후 사정이에요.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어요. 그 메시지는 뭘까요? 우리의 모든 생각들을 걸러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떠오르는 많은 생각들, 특별히 우리가 어떤 생각에서 야, 이것은 참 좋은 생각이다, 이렇게 실행해야 되겠다라고 할 때에 그 생각들, 그 결정들을 거슬려 걸러내야 된다는 거예요. 스크린해야 된다, 필터링 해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생각들을 그냥 무조건 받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생각들을 한번 들어오면 행동하기 전에 한번 걸러내야 되는 거예요. 하수구는 뭐예요? 하수구는 그냥 깨끗한 물도 받고 더러운 물도 받고 오염도 다 받아들이잖아요. 근데 우리 크리스찬은 뭐가 돼야 돼요? 정수기가 돼야 돼요. 정수기가. 모든 생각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걸러내고 모든 생각들을 뭐에? 기도로 걸러내야 돼요. 왜? 그 중에 수없이 많은 수만 가지의 생각 중에 그 중에 마귀가 주는 것도 있기 때문에. 서양 속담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아, 내 머리 위로 새가 날아가는 것은 네가 어찌할 수 없다. 그렇잖아요. 우리 공중에 새가 날아가는데. 그런데 새가 내 머리에 집을 짓게는 하지 말아야 된다. 그 얘기가 뭐예요? 모든 생각들이 다 있는데 그 생각들이 어떤 거예요? 부정적인 마귀가 주는 생각이 우리에게 마음에 집을 짓게 하지 않으면 안 돼. 여러분, 마귀에 들리고 귀신 들린 사람 또 모든 거는 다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 우울증, 신경증에 걸린 사람은 뭐에 걸린 거예요? 이 부정적인 생각이 이미 집을 져버리고만 집을 져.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한 가지, 가룟 유다를 통해서 한 가지 우리 마음속에 새겨야 될 것은 우리의 모든 생각은 반드시 뭐로 가야 된다? 하나님 말씀으로 걸러내야 돼요. 필터링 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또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것으로 필터링 해야 됩니다. 바울 사도가 잘 아시잖아요. 바울 사도가 이 교회에 얼마나 설교를 잘하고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잘 전했습니까? 그런데 베로아 교인들은요, 바울 사도를 통해서 은혜를 많이 받았지만 그걸 그대로 받지 않고 뭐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한번 필터링을 했어요. 검토를 했다 그랬어요. 우리 사도행전 칠 장을, 십칠 장을 같이 한번 보십시다.
아, 사도행전 십칠 장. 아, 신약성경 이백십칠 페이지고요. 십일 절 한 구절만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음. 같이 읽어봅시다. 시, 십칠 장 십일 절 시작. 베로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이게 너그럽다는 말이 우리말은 좀 관대하다고 그러는데 원문을 직역하면 공정한 마음, 객관적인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런가 하여 날마다 어떻게 해요? 성경을 상고함으로. 상고했다는 말은 원문으로는 아나크레티온데 검토했다. 이게 과연 하나님의 말씀에 받는 것인지 틀린 것인지 했다는 거예요. 바울 사도의 설교를 듣고 바울 사도의 강론을 듣고 베로아 교인들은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많은 인터넷, 드라마, 티비, 그리고 유튜브 같은 데서 하나님의 말씀 많이 있잖아요. 설교자들 많이 있잖아요. 들으세요. 할 수 있거든 많이 들으세요. 그래서 은혜도 받으세요. 그러나 그걸 듣고 내가 무엇인가를 결정을 하려고 한다고 한다면 반드시 그 말씀이 과연 성경적인지 아닌지는 뭐로 검토를 해요? 하나님 말씀으로 점검을 해봐야 돼요. 이거를 모르고 어느 사람이 은혜가 된다고 해서 쫓아갔던 사람 중에서 많이 이단으로 빠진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디모데 사도에게 뭐라고 하냐면 말세에는 하나님 말씀을 듣기 좋기보다는 자기 귀에 듣기 좋은 것을 쫓아다닌다고 얘기를 했어요. 바라기는 여러분들도요, 지금 티비나 드라마나 또 라디오나 유튜브 또 뭐 팟빵에서 하나님 말씀 설교자 많이 다 들으세요. 그런데 은혜도 받으세요. 또 참고도 하세요. 그런데 그것을 듣고서 무엇인가 여러분의 인생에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하려고 한다고 한다면 반드시 어떻게 돼요? 하나님 말씀으로 필터링을 하세요. 스크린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죠? 여러분의 인생이 소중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왜 선지자를 통해서 이 말씀을 기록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왜 많은 주의 종들을 이 땅에 세우셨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거역하는 일, 잘못된 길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영혼을 정말 소중하게 생각한다면 어떠한 여러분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하기 전에 앞서서 반드시 하나님 말씀으로 필터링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소중한 인생을 낭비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두 번째 있어요. 하나님 들은 이 말씀, 우리 이 생각들을 뭐로 필터링해요? 기도를 통해서 필터링해야 돼요. 내가 들은 말씀이 과연 이것이 하나님께서 온 것인지, 아니면 마귀가 준 건지, 세상의 인본주의자들이 든 건지. 저도 이곳에 와서 이 많은 설교를 들어봤는데요. 유명하다는 사람들, 그 설교 속에요. 그리고 유명하다는 신학자들 속에요. 성경에서 잘못된 것을 마치 성경적이고 그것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처럼 얘기하, 얘기하는 그런 분들을 많이 보게 돼요. 엄청나게 오염된 설교가 많아요. 엄청나게 많은 오염된 신학자들이 있어요. 지금 한국에 와서 보니까 톰 라이트라고 하는 사람의 그런 그 책들이 베스트셀러라는 거예요. 근데 이 톰 라이트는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유태인의 삼 세기, 에이디 삼 세기경의 그 유태인의 자료들을 토대로 해서 그 사람이 강연을 하는 것은 뭐냐? 유대인들은 율법으로 복음을 받고 이방인들은 은혜로 복음을 받는다는 전혀 성경하고 다른 메시지를 증거하는데 사람들이 거기에 빠져들어가요. 심지어는 저 부산에서 제가 목회를 하는 그 첫 번째 교회, 개척했던 그 교회에 많은 교회들도 이 톰 라이트에 완전히 빠져들어갔어요. 그렇다면 설명할 수가 없는 게 뭐냐면 바울 사도를 어떻게 설명하겠어요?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이 말한 것을 어떻게 설명하겠어요? 그들이 율법을 통해서 구원받는다면 왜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니고데모는 뭡니까? 이제 요한복음 강해를 하지만 니고데모는 당대 최고의 존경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시대의 많은 어머니들이 아이가 태어나면 너는 니고데모와 같은 사람이 되라 할 정도였어요. 그 사람은 바리새인이었어요. 율법사였어요. 그리고 공회원들이었어요. 굉장히 인품도 훌륭했어요. 다른 많은 바리새인 종교인들은 사악하고 위선적인 것지만 니고데모는 참으로 사람들에게 존경도 받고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신실하다고 하는 칭찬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니고데모를 봤을 때 뭐라 그랬어요? 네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어떻게 했어요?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랬어요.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그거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톰 라이트는 설교를 못해요. 뿐 아닙니다. 바울 사도가 어디서 회심을 했어요? 율법주의자에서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이 복음을 전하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이 성경 말씀으로 필터링을 해야 되는데 필터링 하지 못하고, 아, 저 사람이 유명한 사람이다, 아, 저 사람이 큰 교회 목사다 막 해갖고 결과적으로 뭐가 됐어요? 자기 영혼을 망가지는 걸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이 <clears throat> 십자가에 못 박혀 죽지 않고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꼭 십자가에 죽어야만 많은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느냐? 아니다. 그 십자가의 고난을 피하고 사람들을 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생각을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필터링을 하기 시작했어요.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야? 겟세마네라는 것은 쥐어짜다라는 뜻이에요. 혹시 아, 여러분들 지금까지 세탁기 없을 때, 우리 어렸을 때 그 이불 빨았을 때 혹시 기억나십니까? 우리는 오남오녀 중에 형제들이 많으니까, 그리고 제가 여덟 번째니까 맨날 심부름만 했어요. 그러면 이불 그 긴 자락을 한쪽에서 딱 잡고 또 한쪽에서 내 동생이 잡고서 너무 저가니까 빙빙 돌아가면서 짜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덩덩 빙빙 돌아가면서. 기억나세요? 형들은 이놈의 새끼 힘 안 쓰고 막 이렇게 이야기해요. 누나들이 아유 저놈의 새끼 남자 새끼 저렇게 힘이 없냐고, 더 세게 못해 못해 하고. 그 우리 둘은 그냥 이, 즉, 이 아홉 번째 태어나니까 구섭입니다. 지금 미국에 있는데 걔하고 둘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해요? 어디까지? 너무 잘못해가지고 너무 빡세게 했다가 이불이 찢어질 때가 있잖아요. 그거지. 오래됐기 때문에 찢어진 거죠. 그러니까 겟세마네라는 것은 squeezed란 말이에요. 꽉꽉 쥐어짜. 그게 무슨 말이냐면 겟세마네 동산이 어디냐면 올리브 산에 있어요. 올리브는 뭐죠? 감, 올리브를 뭐라 그러네? 감람나무. 감람 기름을 짜는 곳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요, 자신의 생각을 짠 거예요. 자기 육신의 생각을 쥐어짠 거예요. 이게 과연 맞은가? 이게 과연 하나님이 원하는 것인가? 이게 과연 하나님이 내게 주신 생각인지 아니면 하나님 아니면 내 육신의 생각이신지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것 때문에 밤새워 기도한 거예요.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할 때 뭐라 그랬어요? 내 뜻대로 마시고 누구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하시고. 예수님조차도 모든 생각들을 이렇게 기도로 필터링했다고 한다면 우리야 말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을까요? 결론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삶을 정말로 귀중하게 생각한다면 어떠한 결정을 하기에 앞서서 그 결정을 하게 한 생각들이 과연 하나님의 말씀에 맞는 것인가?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인가?
아니면 이것이 내 생각에는 그럴듯하고 올바른 것 같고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것 같아서 하려고 했는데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인가는 뭐로 필터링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기도로 필터링 해야 돼요. 한평생 살아오시면서 혹 사기 당해보신 적은 없으십니까? 저는 제가 어리숙하기 때문에 사기를 당하고도 사기를 당한 줄 모르고 한참 지나다가 일 년이 지나다가 이렇게 깨달은 적이 많아요. 얼마나 원통스럽고 억울하고. 근데 사기는 누구한테 당합니까? 사기치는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마귀가 뭐예요? 기가 막히게 생각과 아이디어로 파고듭니다. 언제 한번 기회가 되면 마귀론 하면 마귀는 먼저 우리의 생각을 파고들어요. 그리고 우리의 가장 약한 고리를 치고 들어와요. 사기꾼들의 뭐예요? 마귀는 뭐예요? 특징이 뭐예요? 요한일서 보면 처음부터 거짓말쟁이요 사기꾼이라 그랬어요. 얼마나 그럴듯합니까? 그래서 마귀한테 미혹당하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미혹당하지 말라. 근데 마귀는요, 우리들을 어떤데요? 늘 삼키려고 틈을 보고 수시탐탐 노리고 있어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뭐라 그랬어요? 베드로, 이 전 베드로의 말씀에 뭐라 그랬어요? 너는 근심하고 깨어라. 근신하고 깨어라는 거예요. 속지 말라는 거예요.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두루 찾고 있다고 말씀했어요. 바라기는요, 아무리 그럴듯한 그런 생각이고 아무리 그럴듯한 합리적인 그런 어떤 생각이 들어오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떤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할 때는 반드시 우리 하나님 앞 말씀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꼭 스크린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기도로서 스크린 하셔서 여러분의 소중한 그 인생을, 여러분의 소중하고 그리고 소중한 그 남은 삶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 부요롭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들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잠시 한번 하나님께, 하나님, 로기스모이 같은 생각을 걸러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한번 하시고요. 혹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 혹 중요한 인생의 어떤 결정이나 뭔을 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한번 스크린할 수 있는 그러한 참된 신앙인의 모습을 이렇게 하나님께 내놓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을 가져보기를 원합니다. 제가 한 삼 분 정도 드릴게요. 조용히 생각하셔도 돼요. 무작정 기도하지 마시고요. 생각하시면서.